노후를 위한 세 가지 경기불황 대비 전략. 안녕하세요. 경기불황 시기에 노후를 안전하게 보호하는 방법에 관한 이 비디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시니어로서 경기 후퇴가 미치는 영향으로부터 저축을 보호하는 것은 중요한 과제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노후를 안전하게 지키고 편안한 삶을 보낼 수 있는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노후 저금통을 보호하기 위해 구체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세 가지 전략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재무 전문가에게 계획 검토를 의뢰하십시오. 이미 노후 계획을 수립했더라도 경기 불안한 시기에 특히 정기적으로 재무 전문가에게 검토를 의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무 자문가는 여러분의 위험 허용도를 평가하고 여러분의 계획이 여러분의 재무 목표와 일치하는지 확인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이. 귀중한 금속으로 투자 포트폴리오 다각화하기. 역사적으로 금과 은과 같은 귀중한 금속은 경기불황 시기에 다른 투자보다 더 뛰어난 성과를 냈습니다. 이는 이러한 자산이 안전한 피난처 자산으로 간주되기 때문입니다. 경기 불안한 시기에 투자자들이 이러한 금속에 몰려들기 때문입니다. 귀하가 귀중한 금속에 투자에 관심이 있다면 몇 가지 사항을 알아두어야 합니다. 첫째, 귀하는 딜러를 통해 귀중한 금속을 직접 구매하거나 금 아이알에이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둘째, 귀중한 금속은 금고나 집 금고와 같은 안전한 장소에 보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 수동 수입을 창출하고 규칙적인 수입을 받기. 노후를 경기불황으로부터 보호하는 가장 강력한 방법 중 하나는 수동 수입을 창출하는 것입니다. 수동 수입은 노동을 활용하지 않고 벌어들이는 수입을 의미합니다. Rental property의 투자, 배당금 지급 주식의 투자 및 개인 간 대출과 같이 수동 수입을 창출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수입을 창출하고 돈을 많이 투자하지 않고 수동 수입을 창출하려면 rental property의 분식 주식에 투자를 허용하는 플랫폼 등의 백 달러부터 부동산 투자자가 될 수 있습니다. 결론. 경기불황은 모든 사람에게 불안한 시기가 될 수 있지만 여러분의 노후에는 재앙이 되지 않아야 합니다.
이상의 전략을 실행함으로써 여러분의 저금을 보호하고 편안한 재무 미래를 보장할 수 있습니다. 시니어를 위한 추가 팁. 건전한 비상자금을 확보하십시오. 비상자금은 의료비용이나 직장 상실과 같은 예상치 못한 비용을 지불하는 데 사용할 수 있는 자금입니다. 생활 비용의 적어도 서른여섯 개월분을 비상자금으로 저축하는 것을 목표로 하십시오. 부채를 갚으십시오. 덜 부채가 있을수록 노후 저축을 위해 더 많은 돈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노후에 파트타임으로 일할 것을 고려하십시오. 이는 노후 소득을 보충하고 활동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훌륭한 방법일 수 있습니다. 정부 혜택을 활용하십시오. 소셜 보험 및 메디케어와 같이 시니어를 위한 다양한 정부 혜택을 최대한 활용하십시오. 이 비디오가 유익하게 느껴지셨기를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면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부동산 소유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년 가까운 부동산 경험을 가진 브로커 주강입니다. 또한 라구나 우즈에서 십이 년 이상 거주하며 많은 경험과 지역 시장의 전문 지식을 갖추고 있습니다. 귀하께서 부동산을 판매하거나 임대하려는 계획이 있으시면 원하시는 바에 따라 상세히 논의하고 어떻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지 부담없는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적당한 집을 찾고 있는 저의 구입자들이 귀하의 부동산에 관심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제가 전문성을 살려 믿음과 신용, 성실로서 귀하의 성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상세한 내용을 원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고객을 위해 항상 준비되어 있으며 최고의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더불어 현재 시장 상황에 대한 정보도 함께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상세한 상담과 함께 귀하가 원하시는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최상의 방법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제게 오육이 팔팔팔 영영 구구로 연락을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프로 부동산 브로커 주강올림.